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요. 네, 제가 잘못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요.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으로 합독하겠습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미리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 예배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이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 하면 부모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유대인의 탈무드에 보면 어떤 부부가 뜻이 맞지 않아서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얼마 후에 이제 남편은 나쁜 여자를 만나서 나쁜 남자가 되었고, 부인도 얼마 후에 나쁜 남자를 만나서 결혼 생활을 했는데 남편은, 부인은 부인을 잘 만난 남자는 좋은 남자가 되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시사해주는 바가 있습니다. 예, 남자는 여자를 잘 만나야 됩니다. 여자를 잘 만나야 돼요. 그리고 여자는 남자를 잘 만나기도 해야 되겠지만 하나님을 또 잘 만나야 됩니다. 내가 만난 사람, 즉 남편이나 부인이나 자녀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실천하느냐가 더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라는 말을 듣기만 해도 마음이 울컥거리고 가슴이 찡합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없는 사람은 없겠죠. 나라는 존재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요. 이미 연세 드신 분들은 어버이가 세상을 떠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젊은 분들은 어버이가 살아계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가지고요, 어버이를 생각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은혜의 시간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믿지 않는 분들은요, 기독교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조상을 모르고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종교다, 그렇게 비난을 하는 것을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비난의 주된 초점은 기독교가 제사제도를 반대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요, 제사보다도 더 훌륭한, 우리가 부모님 일 주기, 이 주기, 삼 주기 이렇게 되면 추모 예배를 드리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죽어서가 아닌 살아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
아멘.
이것이야말로 기독교 정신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부모님께 공경하는 그런 타이틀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원합니다. 첫째, 우리는 부모님을 공경함에 있어서 청종해야 된다는 거죠. 청종한다, 부모님 말씀을 따른다라는 말이거든요. 오늘 이십이 절에 보면 너 낳은 아비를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아비에게 청종하고. 중국인들은요, 올빼미를 싫어합니다. 싫어하는 이유가 불효하는 새이기 때문에 올빼미를 싫어하는 거죠. 올빼미는요, 그 올빼미 어미가 낳아주고 길러주고, 그러면 부모님, 부모를, 부모 말을 따르고 그래야 되는데, 이 올빼미는 이제 성인 개체가 되면, 성체가 되면, 아, 먹이가 없으면 자기 부모도 잡아먹는 게 올빼미예요. 올빼미라는 새는.
그래서 중국인들은 올빼미만 보기만 하면 불효하는 새라해서 잡아 죽였고, 그 시체를 모든 사람들 앞에 보여주고 전시하면서 이 불효하는 새가 사람은 예, 사람이나 짐승이나 불효하면 안 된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청종하다라는 말은 거듭 얘기하지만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따른다라는 말이거든요. 시키는 대로 온순하게 순종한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버이께 순종해야 될 중요한 이유는 나를 낳아주셨고, 그리고, 그리고 누구도 부모 없이는 태어난 사람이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를 통해서 이 세상에 나오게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 말씀을 내 마음과 이제 내 생각과 다르다 하더라도 이제 부모님 말씀을 따라야죠. 제 아들이 예, 어제 웃어가면서 어떤 얘기를 하길래 제가 그랬습니다. 야, 아빠 말 따라야 돼. 아빠 말 따라야 돼. 예. 그렇게 했습니다. 네가 결혼 전까지는 아빠 말 따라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마 제 아들은 제 말을 따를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마음에 안 들어도 하나님을 보고 청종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럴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인정하고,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장수하고 복을 받게 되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부모에게 거역하는 성도는 성경에도 보니까 복받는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부모님을 존경하고 공경해야 돼. 청종해야 돼. 두 번째로는 부모 공경에 있어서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는 거죠. 경히. 여기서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이 말은 부모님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말라는 거죠. 병원에서 근무하는 의사들이 있는, 그러니까 크리스찬 의사들이죠. 우리가 이번에도 보면 대구의 동산병원이 유명한 기독교 병원이에요. 유명한 기독교 병원. 동산병원, 계명대학교 다 기독교 계통이지 않습니까?
근데 기독교 의사들이 모임인 기독교 누가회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가 의사예요, 의사. 누가는 직업이 여러 직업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도 됐지만 의사이자 화가, 그림도 잘 그렸습니다. 이 누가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 한국 누가회가 있습니다. 지금도 있어요. 한국 누가회. 근데 그, 그 소속 의사분이 말하기를 자식이 아파서 병원에 이제 입원하면 부모님들은 애걸 복걸해서라도 이 아이 좀 살려달라고 하는데, 부모님이 이제 연로하셔서 입원해 계시면 이제 자식들이 와가지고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님 언제 돌아가시냐고 그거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의 입장이 다른 거죠. 부모님은 내가 어렸을 때 이 아들 살려주시기만 하면 좋겠다고 애걸복걸 하는데, 자녀는 부모님이 이제 늙고 연로하고 또 거동도 불편한 상태에 있고 그러면 부모님 언제 돌아가시냐고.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여기 나오신 분들은 안, 젊은 분들은 안 그래. 정말 자녀분들은 안 그렇겠지만 보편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죽는 날만 묻는 거예요. 본문 이십이 절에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신중하지 않고 소홀히 여긴다는 거죠. 소홀히 여긴다는 거죠. 다윗은요, 시편 칠십일 편 십팔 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자손들에게 전하고 주의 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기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나에게 힘을 주셔서 내 자손들에게, 후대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그리고 내가 늙어 백발이 되고 거동이 불편한다 할지라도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나를 이끌어 달라고. 여러분들이 특별히 연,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이런 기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죠? 예전과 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경히 여기지 말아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부모님 마음을 즐겁게 기쁘게 해야 된다는 거죠. 이십오 절에 보면 네 부모를 즐겁게 하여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모든 자녀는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부모님을 즐겁게 기쁘게 여기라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도 보면 열두 지파가 있잖아요. 뭐 유다 지파도 있고 에브라임 지파도 있고 스불론 지파도 있고 납달리 지파도 있고 뭐 요셉 지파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베냐민 지파도 있고, 근데 모든 지파의 자손들은 뭐예요? 자손들은 부모님을 기쁘게 여기라는 거죠. 조선시대에 퇴계 이황하면 우리 조선시대 대표적인 학자지 않습니까? 예, 이황, 이이, 예, 얼마나 정말 귀한 학자예요. 우리 아산에 자랑하는 맹사성이라는 유명한 정치인이자 학자도 있습니다만, 이 이황이요, 효자로 유명합니다. 이제 노년의 벼슬자리를 물러나 고향에 내려가기를 원했는데 어머님이 살아계시는 거예요. 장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임금이 이황이라는 이 학자이자 정치인을 조금이라도 더 옆에 두고, 곁에 두고 있고 싶어가지고 어머니를 한양으로 모셔올 테니까 내 곁에 있어달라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황이요, 임금께 아뢰기를 뭐라고 막 아뢰냐면 정중히 거절하면서 제 어머니는 시골에서 태어나서 한평생 시골에서 흙과 함께 더불어 살아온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저는 시골로 내려갈 겁니다. 제가 고향에 내려가서 어머니와 함께 흙을 밟고 흙과 더불어 살아야만 합니다. 그 임금이 더 이상 이제 이황의 그 말을 거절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려야 됩니다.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요. 부모님 마음을 예, 편하게 해드려요. 결론을 맺고자 원합니다. 지금 육십오 세 된 부모님을 상대로 조사한 통계입니다. 노인들이, 연세 많은 분들이 자녀들에게 하기 싫은 말 쓰리. 첫 번째, 아프다는 말을 죽어도 하기 싫다는 거죠. 예. 어제 김군자 집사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여기 충무병원에 입원해 있으면서 자주 입원한대요. 근데 자주 입원하는데 자녀들에게 아프다는 말 하고 싶지 않아서 어떤 때는 입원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자녀들한테 알리지 않는다는 거죠. 걱정할까 봐. 천안에서 용인에서 이렇게 막 걱정하고 찾아올까 봐. 어떤 때는 얘기할 때도 있지만, 그러니까 아파서 혼자 끙끙 대는 한이 있어도 자식에게 아프다는 말을 절대로 하지 않는다. 둘째는, 둘째는 궁금하죠. 외롭다는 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과부든 호랍이든 외로워도 외롭다는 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셋째는 용돈 달라는 소리를 안 한다는 거죠. 무료급식 얻어먹고 차비가 없어서 걸어다니는 한이 있어도 자식에게 용돈 달라는 얘기는 우리 교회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교우들도 보면 정말 수중에 돈이 없어도 자식한테는 얘기 못해요. 다른 분한테는 얘기해도. 막상 전화기를 들어, 들어도 용돈이 좀 궁금해서, 궁해서 전화기를 들어도 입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 잘 있냐? 나도 잘 있다. 손자 잘 있냐? 이거 물어보고 그냥 전화해봤다? 뭐 끊는 거예요.
자, 결론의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는 부모님이 싫어하는 거 세 가지를 우리가 그 보편적인 통계에 의하면 그렇게 아프다는 말, 외롭다는 말, 용돈 달라는 말 죽어도 하기 싫으니까 우리는 부모님 마음을 편하게 해드리고 기쁘게 해드리고 또 부모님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말라, 경히 여기지 말라, 소홀히 여기지 말라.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 말씀을 매사 신중하게 받아들이면 좋겠어요. 그리고 부모님을 노엽게 하지 말고요. 청종하라. 청종하라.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도 효자지만 더 효도하는, 위로는 하나님께 효도하고 이 땅에서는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는, 이제 살 날도 얼마 남지 않으셨잖아요, 부모님들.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모님을 즐겁게 하고 기쁘게 하라는 말씀은 사람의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부모님 생명 다하기까지 살아계실 때 우리가 할 일을 다하게 하여 주옵시고, 십계명에도 내 부모를 공경하라 했는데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함으로 말미암아 부모님 마음을 편하게 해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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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